이천이십오 년 시월 이십구일 기준 신퓨처스 코인에 대한 시황과 최근 흐름 그리고 향후 가능성에 대해 정리해보겠습니다. 현재 가격대에서 보유자분들의 고민이 많으실 텐데요. 지금 이 자리가 단기 바닥인지 아니면 더 깊은 하락이 기다리고 있는지에 대한 힌트를 드릴 수 있는 영상이 될 거예요. 보다 정밀한 진입 타점이나 보유 전략, 손절선 설정이 필요하신 분들은 영상 상단에 보이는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로 문의 주시면 개별적으로 도와드리겠습니다. 현재 신퓨처스는 이십삼 점 칠 원 수준에서 거래 중이고 전일 대비 하락한 상황입니다. 단순한 퍼센트 하락보다 더 중요한 건 지속적인 하락이 이어지고 있다는 점이죠. 차트 흐름을 보면 시월 이십오일 강한 상승 이후 며칠간 이어진 상승 피로가 누적되며 시월 이십칠일부터 본격적인 하락 전환이 시작된 모습입니다. 특히 이십육일부터는 고점 근처에서 급등과 급락이 반복되며 매수세가 매도세에 밀리기 시작했죠. 그리고 이십팔일과 이십구일에 걸쳐 거래량이 줄어들면서 이십사 원대가 깨졌고 현재는 이십삼 원대 중반에서 횡보 중입니다. 단기적으로는 하락 추세선 안에서 계속 하방 압력을 받고 있는 상황이고 반등 시도는 나왔지만 거래량이 받쳐주지 않아서 바로 다시 눌리는 구조가 반복되고 있어요. 하락 흐름이 이어지는 와중에도 시월 이십구일 오전 한 차례 의미 있는 거래량이 발생하긴 했지만 이 역시 상승을 이어가기엔 역부족이었고 곧바로 매도세에 눌리는 모습이 연출됐습니다. 이런 형태는 아직 시장이 신퓨처스를 완전히 저점이라고 인식하지 않았다는 신호로도 해석할 수 있죠. 하지만 긍정적인 측면도 분명히 존재합니다. 현재 거래량 자체는 십팔억 이상으로 상당한 수준의 유동성이 유지되고 있습니다. 이건 곧 시장이 신퓨처스를 완전히 버리진 않았다는 뜻이고 단기 세력이나 기관성 매매 주체가 여전히 주시 중일 가능성도 있다는 의미입니다. 최근 이슈로는 신퓨처스의 글로벌 시세와 국내 시세 간 삼 퍼센트 이상 차이 발생이 감지됐다는 점입니다. 이런 구간은 보통 유의미한 차익거래가 가능한 구간으로 해석되며 시장 참여자들이 가격 괴리를 주목하고 있다는 정황이기도 하죠. 또한 신퓨처스는 블록체인 기반 미래자산 거래 플랫폼이라는 콘셉트에서 최근 일부 testnet 기반 디앱 연동 시나리오가 온라인 커뮤니티에 공유되면서 실사용 기대감이 다시 고개를 들고 있는 상황입니다. 다만 아직까지는 이슈가 구체적인 뉴스 형태로 발표된 건 아니고 공식 트위터나 미디엄 등에서 로드맵 업데이트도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기술적 반등 외엔 뚜렷한 펀더멘털 기반의 상승 동력은 부족한 상황입니다. 이런 가운데 우리가 주목해야 할 건 바로 기술적 지지 구간의 반응입니다. 현재 이십삼 원 초반 구간은 과거에도 강한 매물 지지가 형성됐던 자리고 이 자리가 깨질 경우엔 심리적으로 이십 원 초반대까지 하락 가능성도 열리게 됩니다. 반대로 이 구간에서 지지가 확인되고 거래량이 동반되면은 이십육 원에서 이십팔 원 구간까지는 단기 회복이 가능한 영역이라고 판단할 수 있죠. 이런 중립 구간에서 대응 전략 없이 매수 매도를 반복하게 되면은 수익을 보기 어려운 구조가 만들어지기 때문에 타점에 대한 객관적인 기준 설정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현재 구간에서 진입을 고려하고 계신 분들은 급등 직후 눌림이 마무리되는 패턴에 주목해야 하고 보유자분들 역시 지금이 손절의 시점인지 아니면 추가 비중 확대의 기회인지 정확하게 구분할 수 있어야 합니다. 하지만 차트만 보고 판단하기 어렵다면 영상 상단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로 연락 주시면 개별 전략 설정 도와드릴게요. 정확한 진입가, 목표가, 손절가는 시황과 패턴, 거래량 변화를 종합 분석한 뒤에만 결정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어, 결론적으로 정리하자면 신퓨처스는 현재 단기 상승 이후 자연스러운 되돌림 구간에 있으며 가격은 지지선을 테스트하고 있는 중립적 흐름에 가깝습니다. 거래량이 완전히 죽지 않았다는 점은 시장 관심이 여전히 살아있다는 증거이고, 이런 타이밍일수록 감정적인 매매보다는 객관적인 시나리오 설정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이렇게 오늘 종목에 대한 설명은 다 했습니다. 이번에는 정말 중요한 말씀을 하겠습니다. 화면 보이시죠? 이건 단순한 광고 이미지가 아닙니다. 이 안에 앞으로 여러분이 코인 시장에서 어떻게 움직여야 할지가 다 담겨 있습니다. 지금 이 시간을 그냥 흘려보내면은 며칠 뒤에 혹은 몇 달 뒤에 그때 했어야 하는데 하는 후회로 돌아올 수도 있습니다. 맨 위를 먼저 보겠습니다. 구독자 이벤트라는 문구가 있습니다. 이건 제가 아무 조건 없이 드리는 혜택입니다. 그냥 들어오신 모든 분들께 열려있는 기회죠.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언제까지라는 겁니다. 시장은 언제나 변하고 이런 이벤트는 영원히 열려있지 않습니다. 특히 코인 시장은 하루가 다르게 움직입니다. 오늘 오르던 종목이 내일은 떨어지고 내일 뜰 종목이 오늘은 잠잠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행동하는 사람이 결국 그 기회를 가져갑니다. 그 다음 화면 한가운데 큼직하게 보이는 번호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여러분이 기억해야 할 건 단 두 가지입니다. 이 번호와 이 번호로 보낼 단어입니다. 복잡한 절차 없습니다. 회원가입이나 긴 서류 절차 없습니다. 여러분이 해야 할 건 그냥 휴대폰을 꺼내서 문자창에 이 번호를 입력하고 그 안에 기회라는 단어를 써서 보내는 것. 왜 기회냐? 저는 이 단어를 정말 신중하게 선택했습니다. 시장에서 급등하는 종목, 폭발적인 상승이 나오기 직전의 종목을 잡는 순간, 그건 평생 몇 번 오지 않는 기회입니다. 그런데 대부분 사람들은 그 순간을 놓칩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정보를 제때 받지 못했기 때문이죠. 저는 그 순간을 여러분보다 먼저 알고 즉시 전달합니다. 그리고 그 출발점이 바로 이 문자입니다. 이 문자를 보내면 무엇을 받게 되느냐? 바로 오늘의 당일 유망 코인 추천입니다. 그냥 종목명만 던져주는 게 아닙니다. 현재가가 얼마인지, 목표가는 어디인지, 손절가는 어디인지, 그리고 왜 그 가격인지까지 명확하게 적어서 드립니다. 목표가에 도달했을 때는 매도해서 수익을 확정짓고 손절가에 도달하면은 미련 없이 나오는 방식입니다. 이건 단순한 팁이나 조언이 아니라 실제로 시장에서 바로 써먹을 수 있는 실전 매매 시나리오입니다. 그리고 여기 중요한 단어가 또 있습니다. 종목 추천. 여러분이 혼자 종목을 고르려고 하면 수십 개, 수백 개의 차트를 보고 뉴스까지 다 찾아봐야 합니다. 하지만 제가 드리는 종목 추천은 이미 그 모든 과정을 거친 결과입니다. 수많은 데이터 분석, 거래량 체크, 시장 분위기 파악을 거쳐 정말 가능성이 높은 종목만 추려서 드립니다. 그 다음은 타점 제공. 이게 정말 핵심입니다. 좋은 종목을 알아도 언제 사야 하는지 모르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예를 들어 오르기 시작한 종목이라도 너무 늦게 들어가면 고점에 물릴 수 있고, 아직 바닥인 종목이라도 타이밍을 잘 잡으면 큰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제가 드리는 건 그 타점입니다. 매수 타점, 매도 타점이 명확히 제시되기 때문에 초보자도 그대로 따라하기 쉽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눈에 들어오는 문구 백 퍼센트 무료. 이건 정말 중요합니다. 보통 이런 정보는 유료입니다. 심지어 몇십만 원, 몇백만 원을 내고 들어가는 비공개방도 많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번 이벤트에서 구독자분들께는 단 한 푼도 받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부담 없이 받아보고 실제로 적용해보고 효과를 느껴보시길 바라기 때문입니다. 여기 보시면 Crypto Private Club이라는 이름이 있습니다. 이건 아무나 들어올 수 있는 공간이 아닙니다. 시장에서 검증된 전략과 정보만 공유하는 비공개 그룹입니다. 여기서 나오는 종목과 타점은 단순한 소문이 아니라 수많은 분석과 경험을 바탕으로 한 결과물입니다. 상상해보세요. 아침에 문자를 확인했는데 오늘의 단기 유망 코인이라는 안내가 와 있습니다. 현재가와 목표가, 손절가가 정확하게 적혀 있고 그 이유까지 설명되어 있습니다. 여러분은 그 정보를 보고 즉시 매수를 하고 하루 이틀 뒤에 목표가에 도달하면 매도해서 수익을 챙깁니다. 이 단순한 과정이 반복되면 어느새 계좌가 달라집니다. 여러분, 코인 시장은 잔인합니다. 준비되지 않은 사람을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누군가는 정보를 먼저 받고 누군가는 뒤늦게 소문을 듣습니다. 결과는 뻔합니다. 먼저 받은 사람은 수익을 내고 늦게 받은 사람은 이미 끝난 흐름에 들어가 손실을 봅니다. 제가 드리는 건 그 먼저 받는 자리입니다. 이 자리를 확보하면 시장의 움직임을 한 발 앞서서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시작은 정말 간단합니다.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로 기회라고 문자 보내기. 여러분이 이 영상을 보는 지금 이 순간에도 누군가는 이 문자를 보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사람은 몇 시간 뒤 혹은 하루 뒤에 새로운 종목을 받고 준비를 시작할 겁니다. 여러분은 그 자리에 있을 겁니까? 아니면은 또다시 기회를 놓치고 구경만 하실 겁니까? 투자에서 가장 비싼 대가는 놓친 기회입니다. 그리고 그 대가는 시간이 지날수록 더 크게 느껴집니다. 오늘 이 자리가, 이 순간이 그 기회를 잡을 수 있는 시점입니다. 마지막으로 정리합니다. 구독자 이벤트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문자 내용은 기회, 종목 추천, 타점 제공, 백 퍼센트 무료. 이 네 가지 키워드만 기억하면 됩니다. 행동은 간단합니다. 문자 보내기, 결과는 여러분이 직접 확인하게 될 겁니다.